진을 뽑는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는 진을 꼭 해보기 위해서 열심히 라이브를 직접 듣는다는 것 자체 꿈만 같습니다.
네네.
네, 신기합니다. 생각나는 그 사람.
바꾼 거. 안 돼. 몰라 심수봉 특집.
취한다, 취한다.
취해. 취해요.
아, 제가 좀 빨리 취하는 스타일이라서.
술 못하잖아요.
<laughs> 알긴 알아요.
<laughs>
네. 너무 멋있었습니다. 네. 그 간주 부분이 굉장히 섹시했달까요? 네. 네.
섹시했달까요?
네.
간주 부분이 이쁘요. 티비조선의 비주얼 하면 박지현 씨인데, 오늘 그, 예.
오랜만에 보기도 했고 또 하필 자리가 제 옆.
아니 유진이는 왜 지현이 오빠 옆인데 왜 나는 여기야 라고 하더라고요.
둘이 동갑입니다. 김민재 씨랑 박지현 씨.
좋겠어. 고맙다.
박지현!
선생님, 저한테 가까이 오지 말아주십시오. 저는 꽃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자, 자, 자.
역시 잘하신다.
있는 지현 씨.
네.
어떤 노래 준비했습니까?
네. 선배님의 명곡 로맨스 그레이 준비했습니다.
아, 로맨스 그레이. 자신감 있게 걸어 나올 수 있죠?
꽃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좀 천천히 가겠습니다.
예, 예, 꽃, 예. 자, 자. 박지현의 무대입니다. 로맨스 그레이.
어머, 오늘 눈 오가.
로맨스 그레이 조용히 미소 짓는 두 사람 그때도 황혼이었지. 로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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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이 아니었다는 로맨스 그레이.
너무 멋지네요. 로맨스 그레이. 예.
노래를 잘해서 저렇게 인기가 있나 봐요. 예, 우리 뮤지컬 한번 만들어봤으면 좋겠다.
지현 씨는 몇 점 정도 예상합니까?
야망이 있는 사람이라 20점 노리겠습니다.
220을 노리겠다. 자, 점수는? 점수 211점. 야, 역전. 아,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아,
정말 정말 불편합니다. 네.
이 나옵니다. 박지현 씨가 211점이라는 놀라운 점수로 나오면 됩니다. 바로 교체입니다. 그러면 자, 바로 일어나나요? 200 없어요. 203점 높은 점수입니다. 하지만 211점 넘지 못했기 때문에 1차 방어에 성공합니다. 예.
갈까?
선생님 보고 계세요.
싫어한다 말할까?
점수 자리 지키게 됩니다. 아, 예. 우리 정수 씨에게도 박수 주세요. 이 지금 지인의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왠지 모르게 긴장감이 맴돌고 있습니다.
네네.
좀 높은 점수긴 해요.
네, 굉장히 높은 점수죠.
네. 또
이제 오래 앉아 있었지?
좀만 더 앉아있죠? 더 앉아있자.
내려와, 봄아.
점수 200
아야, 와라잉.
김희
없다잉.
말하지 말고 앉아줘.
남자는 남자는 다
여자를 울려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절대 없어, 절대.
가을에 사랑할 거야 라는 곡이 선곡됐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바로 아시더라고요.
최종 결과를 발표합니다. 수요일 밤에 오늘 노래밖에 난 몰라. 네. 공개해주세요. 자, 영실, 박지현, 미스김. 아, 여러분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나요. 약간 top3 안에 못 들어간 관객 투표 높은 점수를 받으며 top3에 올라갑니다. 앞으로 한 발짝 나와주시죠.
예, 1등의 꿈을 이룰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최종 1위 여러분 소리 질러주세요. 박지현! 지현 진을 차지합니다. 여러분 지현 씨 가운데로 모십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아, 진짜 근데 진짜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예. 축하합니다. 예. 예. 자.
또 이렇게 만난 게 그냥 우연 같지가 않고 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수일! 수일!